시월 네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으로 오신 분께서는 편리한 시간에 세 번의 해피타임 과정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해의 추수감사절은 십일월 육일입니다. 한 해 동안 수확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립시다. 다니엘 기도회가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저녁 여덟 시 우리 교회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매일 성경 십일월 십이호로가 나왔습니다. 안내대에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남전도회 야유회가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무의도로 출발합니다. 교회 출발은 여덟 시며 신청은 김윤학 집사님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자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일 여전도회 일 권사회 야유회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한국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으로 출발합니다. 교회 출발은 아홉 시이며 신청은 윤미희 권사님께 주시길 바랍니다. 칠십 세 이상 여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지난 주일부터 주일 점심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열한 시 예배 후 모든 성도님들은 점심을 드시며 함께 즐거운 교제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식사 후에는 순모임의 순원 교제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고향 바람누리길 걷기 축제가 시월 오일 토요일 호수공원 한울광장에서 있습니다. 신청은 황원자 장로님께 주시길 바라며 교회에서는 여덟 시에 출발합니다. 오늘까지 신청 바랍니다. 주방봉사와 기념일의 애찬으로 섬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 안에서 성도를 향한 정성과 사랑의 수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유튜브를 통하여 온라인 송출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애찬은 이능구 집사님과 이기옥 권사님의 손자 유리와 혁이 생일 감사로 섬깁니다. 주방봉사로 함께해 주시는 분들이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임재를 경험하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